안녕하십니까. 더샵 하남 에디피스 전용 면적 59A 타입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2, 3인 가구를 위한 맞춤형 공간으로 우수한 채광과 통풍, 높은 에너지 효율이 장점인 3bay 판상형으로 설계되었습니다. 공급 세대는 408세대이며 내부는 밝고 깨끗한 톤을 사용해 아늑한 분위기를 연출하였습니다. 현관은 포슬린 타일을 사용하여 고급스러움을 더했습니다. 널찍한 신발장으로 여유로운 수납이 가능하며 유상 옵션을 더할 경우 멋스러운 양개 여닫이 현관 중문이 설치됩니다. 스마트 스위치가 있어 외출 시 일괄 소등과 쿡탑 차단, 날씨와 택배 알림, 주차 위치 정보 및 승강기 콜 기능을 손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보이는 침실 2는 시원스런 창을 통해 채광과 통풍이 우수한 자녀방입니다. 유상 옵션으로 실용적인 수납이 가능한 붙박이장이 제공됩니다. 또한 각 방마다 설치된 통합 스위치로 조명 및 온도를 독립적으로 컨트롤할 수 있으며 조명을 끈 후 잠자리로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도록 약 5초 뒤 조명이 꺼지는 지연 소등 시스템이 탑재되어 더욱 편리합니다. 이어서 공용 욕실인 욕실 1입니다. 그레이톤 타일로 모던하고 감각적인 분위기를 자아내는 욕실 1은 포슬린 타일과 고급 브랜드 도기 및 국산 고급 마감 수전, 액세서리 등의 마감재를 사용해 한층 업그레이드된 프리미엄 바스형으로 선택이 가능합니다. 안쪽으로는 측면 수납이 가능한 세라믹 욕조와 넉넉한 상부장이 제공됩니다. 다음은 가족의 공용 공간인 거실과 주방으로 안내합니다. 시원한 맞통풍 구조로 개방감을 극대화했습니다. 거실과 주방까지 이어지는 바닥 및 아트 월은 모두 대형 포슬린 타일로 시공하여 한층 고급스럽고 넓어 보이는 효과를 주었습니다. 여기에 유상 옵션으로 만날 수 있는 루미나 조명은 휴식, 운동, 독서, 일상 모드에 맞춰 조절할 수 있으며 휴식 모드 시 전동 커튼이 연동되어 더욱 최적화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루미나 조명은 거실 및 침실에 적용됩니다. 거실에는 10인치 월 패드가 있어 실내 조명, 난방 등의 일상 편의 기능을 제공하며 삼성, LG 가전 및 카카오 SKT와 연동하여 한층 완성된 일상을 누릴 수 있습니다.
주방은 유상 옵션형인 프리미엄 키친으로 안내해드립니다. 프리미엄 주방 가구 및 수입 하드웨어를 적용하여 차별화를 높였으며 주방폭은 2.4m에서 3m까지 확보되어 더욱 여유롭고 넉넉한 주방 생활이 가능합니다. 유상 옵션인 수납 강화 특화 평면 선택 시 주방 팬트리와 안방 드레스룸이 함께하는 평면으로 변경됩니다. 또한 주방 상판과 벽까지 한층 고급스러움을 더하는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선택 시공할 수 있습니다. 주방 옵션 품목으로는 비스포크와 수납장, 전기오븐, 식기세척기, 음식물 분쇄 처리기 등 편의를 높인 가전 품목들이 제공됩니다. 특히 냉장고장 측면의 톨장 내부에는 외산 고급 하드웨어를 적용해 스페이스타워 인출형 수납장이 설치됩니다. 또 무선 충전 멀티 콘센트가 기본으로 제공되어 생활의 필수품이 된 스마트 기기를 주방에서도 충전 걱정 없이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안쪽으로는 분리수거 공간이 확보된 넉넉한 다용도실도 함께 쓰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침실 1은 부부만을 위한 특화 공간으로 프리미엄 키친 또는 수납 강화 특화 평면 옵션 선택으로 제공되는 슬라이딩 중문과 드레스룸 공간이 제공됩니다. 그 외 드레스룸 시스템 선반을 옵션 품목으로 추가 선택하여 사계절 의류 수납이 가능합니다. 침실에는 발코니가 더해져 쾌적하고 여유로우며 바로 앞 욕실 2가 있어 더욱 편리합니다. 욕실 2 역시 옵션을 더해 프리미엄 바스로 시공이 가능하며 별도의 샤워부스와 고급형 비데가 제공됩니다. 지금까지 소형 가구를 위한 실용적이면서도 트렌디한 공간, 더샵 하남에디피스 59A 타입을 안내해드렸습니다. 더욱 궁금하신 사항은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